어, 할렐루야. 어, 금요일 아침을 맞이한 우리 하나비전교회 성도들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어, 덮여지기를 축복합니다. 어, 요 사이에 우리가 뭐 언택트 시대, 그 비대면이고 또 이렇게 차단된 어느 것으로부터 서비스도 받지 못하고 어떤 사람과 어, 통로를 만들어가지 못하는 시대를 살고 보니까 이게 다 단절이 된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이런 코로나 시대에 가정의 그 가족 구성원들이 굉장한 상처를 입고 있답니다. 더더욱이 비대면이라고 하는 오랜 기간 동안 어, 이런 여정을 지나다 보니까 이게 길들여진 것처럼 다른 사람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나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를 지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있기까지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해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활이면 생활, 또 신앙이면 신앙, 또 사역이면 사역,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해준 그 어떤 사람, 자격이 안 되는데 나에게 그 일을 맡겨주고요. 또 내 잠재력을 보고 격려해 주었던 그 어떤 사람 뿐만 아니라 그저 넘어지고 자빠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토닥거려가면서 일으켜 세워준 그 어떤 한 사람 사람들이 어, 이렇게 성 울타리 안에 홀로 버려진 것처럼 단절되어 있는 우리들이 요 사이는 한 번쯤 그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 올 때까지, 아니 지금 이 자리에 설 때까지 나를 나되게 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좀 이제는 격려해주는 때로는 문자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어, 카톡 하나, 또 그런 메시지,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남겨놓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성도를 세워주는데 필요한 대로 선한 말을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성도를 세워주는데 선한 말을 해라. 그래서 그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에게 기대를 갖게 하고 그 사람을 화이팅하게 해보자는 거죠. 오늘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가 또 이제 한 단계 이렇게 높여져 올라가면서 괜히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동안에도 비대면 언택트 시대를 살아오면서 굉장히 두려웠는데 또 이렇게 반복되어서 비대면으로 관계를 끊어버리고 또 관계를 이렇게 위장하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이렇게 밀물처럼 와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에 할 수만 있으면 성도를 세워서 아니면 가정을 세워서 아니면 식구들을 세워갈 수 있는 선한 말을 해서 격려해서 일어서보게 만드는 그런, 어, 그런 에너지라고 그럴까요? 아니면 그런 나로 하여금 만들어지는 그런 시너지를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오래 가면 이렇게 이번엔 세 번째 그, 어, 코로나 바이러스, 어, 확진이 되어져서 확장이 되어져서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데 이 겨울에 이런 어려움 만나면 안 될 것 같아요. 때문에 우리 안에서라도 이런 비대면의 시대에 선한 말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함께 있다고 라고 하는, 하나님이 응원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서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제 한 주간을 마무리해 나가는 금요일인데 때로는 속회를 통해서, 때로는 뭐 선교회를 통해서, 때로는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확장이 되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불소식의 역할을 이렇게 격려해주고 소망을 주는 그런 언어로 승리하는 그런 하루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행복하고요. 또 여러분 때문에 저 역시도 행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런 응원의 소리가 더 만들어진다면 아마 이 사회에도 행복해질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이 언택트 시대에 소중하게 한 번 더 쓰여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